있는 붉은 태양 아래 쏟아지고 빠라밤빠바 젊음이 그대는 여름은 또 행복합니다.
나다 지금.
나는 행복합니다. 이방 바바바.
오늘은 주말이라 아빠가 놀아줍니다.
와, 오, 좋아. 오빠 달려.
사자래 너무 무서워.
오빠 달려.
오빠. 누가 오빠야?
주광이 오빠 달려. 오! 오, 괜찮아?
사고 났어요.
미안해.
고바 살살하라 그랬잖아.
저 깜짝이야. 아, 자, 살살 할게. 저. 미안해. 내가 너무 신난 거 아니야?
Yes.
준이도 탈까? 어, 준이도 탄대. 준이 같이 탄대 막.
같이 타. 이게 무슨 그림이지, 이게?
나,
누나 깍 잡아, 끝이야.
오, 싫어한다, 싫어한다.
이거 무게가 장난 아닌데, 무게감이? 여보세요?
갑자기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 나가. 안 나가. 동원 출발. 계세요?
난리 났어.
계세요? 오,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좀 쉬어야 돼.
가. 준아, 뭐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어, 이거 뭐야? ABCD?
ABCD.
ABCD, 자.
ABCD 하고 싶대.
여, 소문자, 대문자, 요. 빨리 와.
<laughs> 오.
자, 주황이. 자, 준이 앉아. 자, 뗍니다. 이제 막.
뭘 떼.
자, 이거 막대. 막대서 준이가 맞춰보세요. 주황이도 맞춰보세요.
<laughs>
자, 주황이.
주광이.
자, A부터 해봐. 아빠 좀 가르쳐줘. A 어디 있어? A. 자.
응.
자, 주황이, 미안해. 주황이 못 봐줘서 화났어? 자. 아, 아파. 아파. 자, 여기 앉아봐. 우와.
C. 준아, 요거 뭐야? 준아, 요거 뭐야? 준아, 이것 좀 알려줘, 엄마.
좀 알려줘.
준아. <laughs> 준아, 요거 뭐야?
뭐야? 이거 해야지 밖에 나갈 거야.
밖에 나간대, 준아. 아빠 띠띠빵빵 탄대.
밖에 나갈 거야.
준아, 이거 뭐야?
C.
C, 이거 뭐야, 이거.
저.
헉, 컬리플라워. 어, 칼리플라워.
오, 따봉.
그렇게 잘하면서.
이야, 그 다음 F 다음에 뭐야?
그,
잘했어. 그 다음 F 다음에 잘하네.
그건 뭐지? 오, 주광이 간다.
주황이 오, 주황이 오.
주광이, 주광이, 제이, 제이. 어쩌다 보니, 오늘.
아, 갑돌이야, 갑순이야?
<laughs> 아니, 오늘 애들이 계속 집에만 있었더니 발산이 필요해요.
갑돌이, 갑순이. 자, 넌 어느 별에서 왔니?
A.
S.
Jellyfish.
오, xylophone. <laughs>
잘 안 되나?
돌려봐, 준아.
자, 요렇게.
어, 아니, 아, 에? 에? <laughs> 아, 왜 둘? 아, 왜 그거, 뭐, 주광이가 가려줬네.
그렇죠. 아하, 성문자 완성!
<laughs>
따봉!
아, 아빠가 퀴즈.
요거는 뭐야? 요거는 뭘까?
W.
어. <laughs>
오, 그 다음, 자, 오, 얘 근데 다, 이거 할까?
그거 해봐. 그거 해봐.
알걸요, 다 아는 거. 자,
준아.
A.
오. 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하나.
오!
그거.
2.
오!
오!
이주은!
우와.
이주은! 이주은!
지금 노래 한 곡 하려고 아버지께서 마이크를 <laughs> 잡으셨습니다. 아, 뭐 하려고?
금령 노래방.
아, 그러면은. 오, 오, 벌써? 잠깐, 오, 잠깐.
나는 행복합니다.
<laughs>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기다리던 그날 그날이 왔어요.
준아, 너 왜 그래?
즐거운 날이에요.
옳지, 옳지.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을 활짝 펴봐요. 다 같이 1, 2, 3, 4.
아, 난다, 난다, 지강이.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강에도 산에도 넓은 바다에도 우리들의 꿈이 있어요. 그곳으로 가요. 노래를 불러요. 우리 모두 다 함께 같이 는 행복합니다. 하나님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와우!
뭘 봐.
한 번 더.
한 번 더 하래.
한 번 더 앵콜 쏘!
오.
자, 흔들고! 흔들고! 왼쪽! 오른쪽!
오, 오, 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낮에 지는 듯한 무더위는 붉은 태양 안에 쏟아지고 빠라밤빠밤 젊음이 이글대는 여름은 또 푸른 파도로 날 유혹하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바다로 달려가요 떠나요 푸른 바다로 복잡한 이 도시를 탈출해봐요. 모두 잊어요 지난 일들이 붉은 태양 안에 쏟아.
오, 주광이.
야!
와우! 안 돼요, 깜짝이야.
흔들어! 짜라자짜자.
준이 신나나 봐. 끝! <laughs> 바이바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빠 다음 주에. 아빠 힘들어.
아빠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화났어, 화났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한 번 더. 나중에 하고. 준아, 일단 인사해. 빠이빠이. 우리 이제 밥 띠띠빵빵 타고 나가자.
빠빠.
띠띠빵.
고기 먹으러 갈 거야 이제. 고기.
고기 먹으러 가자. 자, 빠이빠이. 응, 괜찮아. 옳지. 빠이빠이. 사랑해요. 주희 사랑해요. 옳지.
이제 나갈 건데 안아줘.
안아줘.
아, 안아줘.
가자. 동생 사랑해야 돼.
뽀뽀도 한번 하고. 뽀뽀.
어구, 어구.
오, 아.
<laughs> 귀여워.